그래서 오늘 뭐를 할 거냐, 그지? 오늘 뭘 할 거냐? 저번에, 저번 영상도 사실 마이데이 세팅 영상이었어요. 그죠? 근데 그거는 고점 세팅은 아니야. 그냥 평범하게 잘 쓸 수 있는 마이데이 세팅이었고요. 오늘은 좀 더 깊게, 딥하게 심화편 준비했습니다. 심화편. 오늘은 마이데이 고점 세팅이고요. 고점 세팅. 내 마이데이를 세계 최강 마이데이로 만들고 싶다. 나는 마이데이랑 결혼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봅시다. 그리고 뉴비는 절대 따라하면 안 돼. 뉴비는 어차피 하고 싶어도 못해요, 이거. 어. <laughs> 할 수 있으면 해봐. 어. 못할걸? 바로 들어가죠. 첫 번째 세팅이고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베이스고요. 여기서 이제 변형을 계속 시킬 거예요. 이따가. 이게 끝이 아니야. 세팅이 몇 개 더 준비가 돼 있는데 일단 이게 가장 베이스가 되는 세팅이에요. 이게 이 웨이브에서 마이데이가 총 여섯 번 행동하게 되는 세팅입니다. 딱 봐도 어렵죠? 아! 미안. 아. 딱 봐도 어렵죠? 썬데이가 속도가 백오십칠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마이데이 백오십팔. 그러니까 썬데이보다만 빠르면 되겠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땡땡 트리비도 필요하고요. 곽향 일 돌까지 필요해. 이러니까 뉴비가 못 따라한다는 거지. 그지? 근데 고인물이라면은 해볼 수는 있겠죠. 그죠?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는 이따가 말씀드리고, 그냥 사실 뭐 뒤에 원리를 알기 싫으시면요. 그냥 이거 속도만 외워가지고 따가지고 가서 세팅을 하면 돼요. 오케이? 그리고 썬데이가 사실은 속도가 백오십칠이 아니라 백오십육 점 사팔만 넘으면 돼. 그래서 정보창에서 백오십육이 찍혀 있어도 돌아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그 앵커 같은 데서 소수점을 확인해 보시고 사용하시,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마이데이는 그거에 맞춰서 썬데이보다만 빠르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질문. 트리비 전각은 안 돼요. 안 됩니다. 왜? 썬데이를 세 번 행동을 시킬 건데요. 이 웨이브에서. 땡땡이 없으면은 썬데이가 세 번 행동을 못해. 두 번 행동밖에 안 돼요. 그럴 거면 이 세팅을 쓰는 의미가 아예 없어져. 음. 땡땡이 필수예요. 필수. 땡땡 없으면 육행동이 절대 안 돌아가. 이걸 위해서 일단 필요한 게 땡땡도 있지만요. 곽향 일 돌이 필수야. 얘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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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 어. 곽향 일 돌이 뭐냐면요. 뭐 양명의 지속시간 연장도 있지만요. 핵심은 속도 증가예요. 속도 증가. 속도 증가가 왜 중요한지를 이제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요. 속도 십이 퍼센트 증가.
뭐 계산식은 굳이 안 봐도 되는데, 썬데이가 땡땡 두 번을 받고요. 이 웨이브에서 세 번을 행동을 해야 되죠, 지금. 그렇게 하기 위한 속도가 원래는 백육십팔이야, 백육십팔. 그지? 원래는 백육십팔을 찍어야 돼. 곽향 일 돌이 없으면요. 근데 그렇게 되면 문제가 뭐야? 썬데이까지는 뭐 할 수도 있다 쳐. 썬데이 하나만 백육십팔을 할 수도 있다 쳐. 그 문제가 뭐야? 마이데이가 썬데이보다 더 빨라야 돼. 그럼 마이데이 속도가 곽향이 없으면 백육십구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마이데이 백육십구를 어떻게 하면 안 돼? 말이 안 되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곽향을 넣어서 썬데이 요구 속도를 깎아 놓으면은 그거에 맞춰서 마이데이 요구 속도도 낮아지는 거지. 그지? 이게 느낌이 진짜 다르다니까? 봐봐. 곽향 없으면 속도를 이렇게 해야 돼. 곽향 일 돌이 없으면 썬데이를 백육십팔에 마이데이를 백육십구를 박아야 된다고. 말이 안 되잖아, 말이. 근데 곽향 일 돌을 넣으면 썬데이 속도가 백육십칠로, 백오십칠로 깎이고 마이데이가 백오십팔만이 된다. 그러니까 물론 이것도 쉽지는 않아요. 쉽진 않아. 그지? 하지만 고인물용 진짜 세계 최강 마이데이를 만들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해볼만 하다는 거지. 해볼만. 음. 쉽다고는 안 했습니다. 오케이? 이거까지는 아까 얘기했던 내용이고요. 넘어가 볼게요. 마이데이 세팅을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해서 알아보죠. 이거는 뭐 저번 영상에도 살짝 나왔던 건데, 그지? 일단은 학자사를 씁니다. 학자사. 학자사 셋. 그리고 신발은 무조건 속신을 껴야겠죠. 왜? 마이데이 속도를 백오십 지금 팔을 찍어야 되는데 에이치피 신 신고 백오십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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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찍죠. 이거는 누가 와도 못해. 이건 류에이도 못해요. 그죠? 그래서 당연히 속신을 껴야 되고, 그 다음에 주옵은 에이치피 퍼센트가 훨씬 좋아. 왜? 그러니까 좋다기보다는 어쩔 수 없이 체포갑을 껴야 돼요. 그러니까 마이데이가 속도를 챙기려면은 부업에서 자연스럽게 부업에서 에이치피를 좀 못 챙기게 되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에이치피 팔천을 꾸역꾸역 넘기려면은 일단은 체포갑을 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들이 다 유효 부업이 되겠죠. 치확도 좀 챙기긴 챙겨야 되고요. 치확도 쓰면 돼요. 뜨면. 오케이? 넘어갈게요. 여긴 딱히 뭐 없으니까, 그지? 장신구입니다. 장신구. 장신구는 습골지 있어요. 또는 무뼈를 사용해도 돼요. 무뼈를 넣은 이유는 습골지랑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마이데이 세팅이 빡세잖아요. 사실 백오십팔을 맞춰야 되니까. 음흠. 그렇기 때문에 혹시 습골지로는 속도가 안 되는데 무뼈로는 속도가 돼. 그러면은 무뼈 쓰세요. 라고 가져온 겁니다. 오케이? 구체는 허수 피증이 좋아. 좋은데 에이치피 팔천이 안 될 것 같으면은 그냥 체퍼를 끼세요. 응? 일단 에이치피 팔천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요. 오케이? 이해됐나요?
썬데이 세팅도 혹시 몰라서 가져왔어요. 혹시. 혹시. 왜냐면 기존에 썬데이가 쓰던 거랑 살짝 다르거든. 장신 같은 게. 일단 썬데이는요, 사제 사셋을 끼세요. 사제. 그러니까 썬데이가 지금 백오십칠을 찍어야 되죠. 근데 백오십칠을 찍겠다고, 찍겠답시고 이제 뭐 사제 이에 메신저 이 이렇게 쓸 거면은 그냥 이 세팅을 아예 안 하는 게 나아. 그러니까 사제 사셋을 끼는 거를 전제로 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딜이 나오니까. 오케이? 그래서 사제 사셋을 끼고 속도 백오십칠을 찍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좋은 장신구는 페나코니에요. 페나코니. 페나코니가 뭐냐면은 착용자랑 같은 속성의 딜러 피해를 증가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애충도 오 퍼센트가 있어요. 그래서 썬데이도 허수고 마이데이도 허수니까 페나코니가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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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겠죠. 애충도 있고요. 그죠? 그래서 일단 고점은 당연히 페나코니에요. 그리고 이제 당연히 구제 주업은 상관이 없고요. 근데 뭐 낄 수 있다면 이제 에이치피퍼나 방퍼 이런 게 제일 좋겠죠. 그냥 썬데이가 딜을 할 거는 아니니까요. 그 다음에 매듭은 무조건 애충. 당연하죠. 근데 만약에 나는 페나코니를 끼고는 속도 백오십칠을 못하겠다 라고 한다면 연마궁이나 거목까지는 인정하겠습니다. <laughs> 내가 뭐 인정하고 말고 자시고 할 건 없긴 한데 연마궁이랑 이 거목의 속도 육 퍼센트가 있거든요. 이거 끼고라도 백오십을 무조건 맞히라는 거예요. 그죠? 이해했죠? 세팅 더 남았어요. 아직 세팅 하나밖에 안 보였죠, 아까? 아까 그 세팅 기억하고 있죠? 이제 조금씩 변형을 해봅시다. 변형을. 어. 썬데이 안 쓸 거예요, 이제. 브로냐 쓸 겁니다. 브로냐. 음. 근데 브로냐가 그냥 브로냐가 아니고요. 브로냐 이돌이에요. 이돌. 오케이? 브로냐 명전으로 쓸 거면요. 아까 썬데이랑 똑같이 쓰시면 되고요. 음. 이거는 브로냐 이돌입니다. 이돌. 음. 브로냐 이돌을 쓰게 되면요. 마이데이 속도컷이 굉장히 널널해지죠. 그죠? 어떻게 해야 되냐? 브로냐 속도는 백오십육을 찍으면 돼요. 그러니까 정확히는 백오십육 점 일인데 대충 백오십육을 그냥 정보창에 찍어 놓잖아? 그러면은 보통은 이걸 넘어요. 그죠? 왜냐하면 백오십육 점 일이니까. 일단 아무튼 이 속도를 넘기면 되고요. 브로냐는. 그 다음에 마이데이는 백이십칠만 찍으면 돼. 백이십칠. 오케이? 그 다음에 땡땡 트립이 필수고요. 곽향일돌도 필수입니다. 난이도 확 내려가지. 얘 정도는 진짜로 해볼만 하다는 거야. 무엇보다 마이데이 속도가 맞추기 정말 쉬운 점. 마이데이 기본 속도가 백이고요. 속신 끼면 백이십오가 되겠죠? 그러면 부업 하나만 더 있으면 돼요. 하나만. 마이데이 세팅하기 정말 쉬워요. 그리고 트리비는 항상 필수고요. 당연히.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겠지? 질문 있나요?
이건 따로 뭐 계산식을 넣지는 않았어요. 아까 대충 어떻게 계산하는지 보여줬잖아, 그지? 삼 서포트 할 거예요, 삼 서포트. 어, 그냥 곽향도 필요 없어. 어? 힐 없어도 돼. 그냥 죽기 전에 다 죽여버리겠어. 라고 하면요, 향이 빼고 완매를 넣으세요. 완매. 왜? 향이 일 돌은요 십이 퍼센트예요. 십이 퍼센트. 근데 완매는 십 퍼센트거든요, 속도가. 그래서 속도컷이 살짝은 올라가. 살짝, 살짝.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하려면요, 브로냐 속도를, 브로냐 이 돌 속도를 백오십팔, 그 다음에 마이데이 속도를 백이십팔보다 높게. 백이십팔도 괜찮아요. 얘가 영라크라기엔 진짜 투자 대비 굉장히 좋은 세팅이죠. 그 다음에 한 마지막 썬데이를 쓴다면, 썬데이를 쓰니까 확실히 속도가 빡세지죠. 그지? 얘는 육행동이에요, 육행동. 그러니까 마이데이가 결국에 빠른 거예요, 썬데이보다 지금. 썬데이 속도를요, 완매를 낀다면 백오십팔 점 사를 맞춰야 돼. 백오십팔 점 사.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넉넉하게 썬데이를 백오십구를 맞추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데이도 백오십구를 맞추세요. 마이데이 기본 속도가 썬데이보다 빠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둘 다 백오십구를 맞춰도 마이데이가 결국은 빠르게 될 확률이 높아요. 이거는 뭐 직접 들어가서 확인을 해야겠지. 근데 마이데이 백오십구도 쉽진 않지. 힘들어. 근데 해볼 테면 해봐라 이런 겁니다. 해볼 테면 해봐라. 아시겠죠? 설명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뭐 어렵지 않았죠? 이해하기 어렵지 않잖아. 세팅이 어려운 거지, 그지? 오케이? 아. 그러면은 다음 캐릭터도 나오면은 또 다음 거 공략도 만들어서 가져오겠습니다. 뭐 한 명이라도 진짜 한 명 한 뭐라지? 어, 단 한 명한테라도 도움이 된다면은 나는 만든 보람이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만들어 봤고요. 음. 속도 삼십이 진짜 쩔긴 하지. 컷이 확 낮아져 버리니까, 그지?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빠이!